하나님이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으로 하나님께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이 새벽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육십삼 장입니다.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에돔에서 오는 이 누구며 붉은 옷을 입고 보스라에서 오는 이 누구냐? 그의 화려한 의복 큰 능력으로 걷는 이가 누구냐? 그는 나이니 공의를 말하는 이요 구원하는 능력을 가진 이니라. 아멘.
육십육 장으로 되어 있는 이사야서가 이제 거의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이사야서는 하나님께서 우리 이 믿음의 사람들에게 이 믿음을 온전히 지키며 살아가도록 두 가지 영원한 것을 선물로 주셨다고 가르쳐 주시는 책입니다. 무엇을 선물로 주셨나요? 첫 번째가 말씀이라고 그랬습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말씀. 삶이 불안하고 내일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점점 더 염려와 근심이 깊어질 때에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 이 말씀은 끝을 알려줘요. 끝을. 끝이 어떻게 되어져. 과정은 우리는 몰라도 그러니까 끝은 어떻게 되어질 것인지 명확하게 알려주시는 말씀. 이 영원하신 그 말씀으로 끝을 알려주시니, 아, 우리는 끝은 어떻게? 이길 거다. 반드시 이길 거다. 지금 타임아웃이 오 분밖에 안 남았는데 백 대 빵으로 져요. 아니, 오 분 안에 우리가 백한 골을 어떻게 넣는다는 거야? 우리는 자꾸 의심을 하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겠어. 사람이 처녀에게서 나냐? 아이고, 죽었으면 죽었지 뭔 부활이 있어. 자꾸 우리는 우리가 생각 안에서 해결되어지지 않는 그것은 자꾸 의심하고, 그래서 우리의 생각 속에 하나님을 가두어 두려고 그러는데 말씀은 그것을 초월해서 아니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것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건데, 그 믿음, 그 믿음, 말씀을 듣고 읽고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갈 때에 순간 흔들리던 그 믿음이 잡혀지어지는 선물이 말씀이었어요. 그 말씀을 보면 우리는 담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은 시험이잖아요. 계속 시험인데 open book test예요. 성경을 보면 답이 다 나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성경을 덮어놓고 그냥 믿어. 그러니까 자꾸 지는 거예요. 시험에 자꾸 떨어지고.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시험이 오든 인생은 답이 주어져 있다. 그 open book test니까 펼치면 돼. 펼치면. 그 말씀을 시므온이나 안나처럼 그 말씀을 믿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 자리 지키고 있으면 지난 주일날 두 가지 하나님이 뭐 주신다고요? 열매 두 가지 뭐였죠? 찬송과 감사. 하여튼 뭘 들어도 처음 듣는 것 같은 거는 은혜예요. 은혜. 찬송이 있어요. 감사가 있어요. 왜? 말씀대로 응하시거든. 말씀대로 되어져 가거든. 아, 그러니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살면 틀림없이 이기는 싸움이구나. 이미 이겨놓고 싸우는 거예요. 과정은 자꾸 지는 것 같고 망하는 것 같고 이게 죽는 것 같은데, 아, 살아보면 말씀 의지해서 그 말씀 붙들고 살면 결국에는 웃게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두 번째 무슨 선물을 주셨어요? 성령을 주셨다. 그죠? 여호와의 영. 성령을 선물로 주셔서 그 모든 말씀이 깨달아지고 믿어지도록 도와주시는 영이 계셔요. 그래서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기 위해서 뭘 쉬지 말라고 그랬어요, 어제? 기도를 쉬지 말라. 우리만 쉬지 않는 게 아니라 하나님도 쉬지 못하게 해라. 우리가 자꾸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셔요. 왜요? 러브스토리거든요. 사랑하면 자꾸 만나고 싶잖아요. 보고 싶잖아요. 그래서 사랑한다고 보고 싶다고 그랬더니 지 바쁘대. 자기 바쁘다고 안 만나죠. 그리고 말로는 사랑한다고 그래. 자기 이용에 처먹을 때는 사랑하는 거고, 자기 필요 없으면 자기 바빠서 하나님, 나 하나님 만날 시간 없어요. 그리고 지, 지가 뭘 해보겠다고. 그러고 또 그러다가 어려워지면 이제 그제서야 하나님 나 사랑하는데 왜 나한테 이러시는 거냐고 와가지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 어리석은 인간들. 그러지 말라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하나님도 그래서 쉬지 못하게 해라. 이걸 하나님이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육십이 장 어제까지의 말씀이었어요. 자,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기 위해 이 성전에 오르신 여러분, 진리의 성령님을 따라가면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되고, 그러면 일어나 빛을 발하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주신다고 하는 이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 오늘 또 기도하는 그 자리를 잘 지켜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사야 삼십육 장으로 오면 이제 그렇게 진리의 성령님을 따라 살면 좋은 일이 있어요? 안 좋은 일이 있어요? 좋은 일도 있고 안 좋은 일도 있고 막 그래요. <laughs> 그래요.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면 이게 좋은 일만 있어야 되는데 이게 신앙생활하면 어려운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 어려운 일이 찾아오는데 육십삼 장에서는 그 어려움이 누구에게서 온다고 그러시느냐면 가까운 이웃, 동료들, 함께하는 이 사람들로부터 고난이 오고 환난이 온다고 말씀을 하세요. 믿음으로 말씀을 따라 살려 할 때 반드시 어떤 사람들이 나타나느냐? 오늘 일 절 말씀 다시 보세요. 그 구원자가 어디에서 왔다고 그러냐면 에돔에서 왔다고 그래요. 보스라에서 왔다고 그래요. 이 보스라라는 곳은 에돔의 수도거든요. 그 에돔에서 오는 그가 누구냐면 화려한 의복 큰 능력으로 걷는 이고 공의를 말하는 자고 구원의 능력을 가진 자. 예수님 메시아가 오는데 어디에서 오느냐면 지금 에돔에서 온다고 그러세요. 에돔에서 뭘 하고 오시는 건가? 사 절로 가봐요. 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이는 내 원수 갚는 날이 내 마음에 있고 내가 구속할 해가 왔으나. 뭐 하려고 거기에서 오시느냐? 원수 갚으려고.
그러니까 에돔에서 오시는데 에돔에 왜 에돔을 들려서 오시냐면 에돔 사람들에게 원수를 갚으려고 그런다는 거예요. 왜 그러시나? 육 절 말씀으로 가봐요. 같이 읽습니다. 내가 노함으로 말미암아 만민을 밟았으며 내가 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취하게 하고 그들의 선혈이 땅에 쏟아지게 하였느니라. 화가 나셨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멸하는데 제일 먼저 어디를 진멸하고 지금 이제 오시는 거냐면 에돔, 에돔을 진멸하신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에돔이 무슨 죄를 그렇게 지었길래 에돔을 꼭 집어가지고 노함과 분함 이것을 말씀하시는 걸까? 여러분, 에돔이 누군가요? 에돔, 이삭의 두 아들 쌍둥이가 있었잖아요. 야곱과 에서. 그 중에 형 에서의 후손이 에돔이에요. 그들이 세일산에 살고 그 세일산의 중심 수도가 보스라인데 여기를 하나님이 박살내시겠다는 거예요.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왜요? 여러분, 야곱과 가장 닮았잖아요. 비슷하잖아요. 쌍둥이니까 얼마나 닮았겠어요. 그런데 야곱이 아닌 거예요. 야곱 비슷한데 야곱이 아닌 사람이 어제 수요일 날 저녁에는 거듭나지 않은 머리로만 아는 사람들, 명목상의 그리스도인들, 교회 안에 다 천국 가는 그리스도인들이 아닌 거예요. 구원 얻은 정말 야곱이 있는 거고 야곱 비슷하게 생긴 에돔이 있는 거예요, 교회 안에. 그래가지고 비슷해. 누가 보면 다 예배드리고 다 기도하고 다 아멘 아멘 뭐 봉사도 하고 십일조 헌금 다 하고 그러니까 이게 야곱 같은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에돔이 거기 있어가지고, 이 에돔은 뭐 하는 사람들이냐면 야곱이 평안하면, 야곱이 그래서 잘 되면 배가 아파, 시기해. 그래가지고 야곱을 못 살게 굴어. 옆에서 깐짝깐짝 끌어내리려고 그러고 막 이 사람 저 사람 들쑤셔가지고 평안하지 못하게 괴롭히는 인간들이 에돔이에요. 에돔이 옆에 있어가지고 야곱 이스라엘을 얼마나 괴롭혔는지 몰라. 그리고 지금 이웃나라에서 쳐들어와가지고 또 어려워져, 이제 어려워져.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죽을 것 같으면 옆에서 박수를 치면서 막 신나해요. 우와, 신난다. 저것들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이러면서 막 즐거워. 에스겔로 가볼까요? 에스겔 삼십오 장 말씀에 이런 말씀이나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의 기업이 황폐함으로 네가 즐거워한 것 같이 내가 너를 황폐하게 하리라. 세일산아, 너와 에돔 온 땅이 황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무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여러분, 이스라엘 기업이 황폐해지면 저들은 즐거워했다고. 이 세일산 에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에돔. 그래서 내가 너를 황폐하게 할 거다.
왜 내 백성인 이스라엘이 잘 될 때는 괴롭히고 끌어내리고 다리 걸어 넘어뜨리려고 그러고 어떻게 해서든지 모함해가지고 못 살게 굴면서 저들이 또 힘들어질 때에는 잘 됐다고 막 박수를 치는 뒤에 내가 너희도 똑같이 만들어줄 거다. 에돔 사람들은 왜 이렇게 못되게 굴었을까요? 오바댜라고 하는 책은 한 장으로 되어져 있는데 전체가 에돔에 대한 얘기예요. 거기 이 절 삼 절만 우리 한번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보라, 내가 너를 나라들 가운데 매우 작게 하였으므로 네가 크게 멸시를 받느니라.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왜 이렇게 못돼 처먹었냐? 교만해서. 교만. 자기들이 하나님인 줄 알고 살아서 그랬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자기들을 치고 때리는 바벨론도 밉고 싫었겠지만, 여러분, 그 옆에서 조롱하고 박수치며 비웃는 에돔은 얼마나 더 미웠을까요? 우리나라 옛말에도 오죽하면 때리는 시어머니가 미워요, 말리는 시누이가 미워요? 예. 아니, 때리는 시어머니가 미워야 되는데 왜 옆에서 말리는 시누이가 미울까요? 평상시에 깔짝깔짝, 그죠? 그러다가 막 하면은 와가지고 말리는 척 하는 거지 진짜로 말리는 게 아닌 거잖아요. 그러니까 때리는 앗수르가 밉고 바벨론이 미워야 되는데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도 그 옆에서 자기들 힘든데 조롱하고 박수치고 잘 됐다고 그럴 줄 알았다고 그러면서 있는 에돔이 더 밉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음을 하나님이 아시고 심판할 때 누구를 제일 먼저 심판해요? 에돔을 제일 먼저 박살을 내시겠다는 거예요. 이 육십삼 장의 내용이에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남 조롱하고 살면 안 돼요. 남 안 될 때 옆에서 박수 쳤다가는 큰일 나요, 여러분. 비웃으면 절대로 하나님이 그거 기뻐하시지 않고 그대로 갚으신다. 오히려 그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축복하기 싫으면 여러분 그냥 침묵하고 있으셔야 돼요. 교회 안에도요, 남 잘 되면 배가 아파가지고 자꾸 흠집내. 있는 얘기나 하면 얼마나 좋아요. 없는 얘기 막 갖다가 붙여가지고 자꾸 끌어내리려고 그래요. 잘 되는 꼴을 못 보겠다는 거예요. 야, 이 에돔과 같은 이 심보, 이거 싸워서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결하지 않으면 야곱이 안 되는 거예요. 야곱이 자꾸 에돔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침묵하셔야 돼요. 여러분, 억울한 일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살다 보면 억울한 일 투성이에요. 그때마다 그거 어떻게 해야겠다고 말하기 시작하면 에돔 되는 거예요. 에돔.
심판날에 그럼 제일 먼저 심판의 대상이 되고 똑같이 갚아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그분께 맡기는 거예요. 그러니 억울한 일 당할 때 그 억울함으로 말할 것 같으면 우리 예수님만큼 억울하신 분이 어디 계세요? 죄 없으신 그분이 대신 담당하셨어요. 내 죄, 그 죄를 담당하시려고 멸시와 천대와 침뱉음과 갈대로 네가 왕이냐 조롱과, 여러분 그거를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처럼 잠잠히 감당하셨다는 거잖아요. 속이 문드러지고 터질 것 같은 아픔이 와도 그냥 침묵하는 거죠. 오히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뭘 몰라서 저럽니다. 그렇게 주님처럼 침묵하고 하나님께 맡기자. 그러니 기도할 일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떠들고 돌아다니지 말고 제발 하나님 십자가 앞에 와서 기도하면, 하나님을 쉬지 못하게 하면 너는 복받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억울함을 갚아주시는 날이 온다. 사실 저도 설교니까 이렇게 말을 합니다만 정말 제 힘으로 할 수가 없어서 어제도 이 말씀 준비하면서 자리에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주님, 잠잠 입 다물고 있겠습니다. 아니면 속 터져 죽을 것 같으니까. 그러니 주님 앞에 나와서 그냥 맡기고 기도하고 나아가는. 오늘은 구원의 날, 그 날이 곧 나의 원수들에게는 심판의 날이 되어서 주님이 원수를 갚아주시겠다 위로해 주시는 날입니다. 그러면서 물으십니다. 너는 야곱이냐 에돔이냐? 너는 명목상의 그리스도인이냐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이냐? 정직하게 이 물음에 답을 하시고 야곱으로 살아가시는 은평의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하나님은 이 새벽 간절히 원하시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원수를 갚아주시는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임을 믿고 원수 갚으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에돔처럼 살지 않도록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제 못다한 기도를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하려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해서 기도할 제목입니다. 에돔처럼 살지 않고 야곱으로 복되게 살게 하여 주시기를 성령님께 기도하고 시작합니다. 이웃과 열방을 살리는 생명공동체, 우리 교회 네 번째 비전입니다. 살리는 자리에 있게 하옵소서. 교회 인근의 불우 이웃들을 구제하는 사역도 감당합니다. 우리는 주변에 있는 세 개의 학교에 졸업하는 아이들 중학교 갈 때 가방 하나라도 좀 새거 사서 가면 좋겠다. 그 어려운 이웃에게 장학금을 지급하는데요. 이제 이번 연말에 또 아이들 졸업하기 전에 각 학교로 장학금을 보내게 됩니다. 그 아이들에게도 소망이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기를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그 기도가 저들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되고 구원의 역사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충분히 좋은 엄마 사역을 위한 가정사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꾼이 없어서 일꾼을 기다리며 기도하고 있는데요. 엄마 살리는 일이 다음 세대를 살리는 일이고 가정을 살리는 일이다. 이 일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샘복지재단, 옥수수재단, 모퉁이들 선교회 다 북한 선교하는 선교단체인데요. 이들을 돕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주사랑 공동체, 버려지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 아이들을 케어하고 돌보는 사역을 하는 베이비박스 주사랑 공동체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합니다. 환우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영혼을 새롭게 하시고 오늘도 육신을 강건케 하옵소서. 상처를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야곱처럼 살겠습니다. 에돔처럼 살지 않겠습니다.